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마태복음 십이 장 십팔 절. 보라, 내가 택한 종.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팔 절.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여러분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어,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매주 과제를 내주는데 그 과제 열심히 여러분들이 하면서 네, 사순절을 거룩하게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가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기 예수라는 자가 또 나타났군. 걸리기만 해봐라. 바로 고소해버리겠어. 허, 마침 손 마른 자가 있군. 예수시여, 병든 자를 안식일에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만일 당신이 가진 한 마리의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다면 꺼내지 않고 그대로 둘 것이오?
꺼내야지.
양들에게도 자비를 베풀건만 사람은 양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은가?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오, 오, 예수님, 예수님, 나았습니다. 저자의 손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우와, 와,
저자를 어떻게든 해야겠어. 저자는 우리 바리새인들을 무시하고 있잖아. 저자를 꼭 없애야 돼.
자, 이만 가도록 하자.
오, 선생님께서 고쳐주신 자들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나를 나타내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니라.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하셨다.
아하! 그 유명한 하나님의 종에 관한 이사야의 말씀이 예수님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군요. 아,
나는 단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보내신 하나님의 종일 뿐이다. 나는 그분의 뜻에 따라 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그러니 이사야의 말씀대로 나를 나타내지 말라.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분의 종일 뿐이다.
네, 예수님. 선생님은 구약부터 예언된 진정한 구세주이십니다.
여러분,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싫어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신 것에 대해 시비를 걸면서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고 병자를 치료하는 행위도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져 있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반박하시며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의논했어요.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예수님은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 즉 구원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온 세상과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셨기에 손 마른 자의 병도 말씀만으로 고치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또한 기적을 행하고 늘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이셨기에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물론 바이블 드라마에 등장했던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의 인기를 탐탁지 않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물리치거나 제압하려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누리시고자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것이었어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할 일은 모든 사람들에게 정의를 베푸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민족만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이라고 여겼고 자신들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과 역할에 순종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섬김과 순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자신을 낮추시고 하나님과 사람들의 종이 되심으로써 모든 연약한 자들을 도우셨어요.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의 구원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종이 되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종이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게 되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겸손한 섬김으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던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서 종으로 살아가셨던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을 만큼 놀라운 능력을 가진 분이셨지만 사람들의 손에 의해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서 이 한 주간을 거룩하게 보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번 주에도 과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준비해서 이 한쪽에는 예수님을 그리고 이 다른 한쪽에는 사순절 기도문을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께 하고 싶은 기도를 여기 옆에다가 적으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과제를 해보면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한 주를 거룩하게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